취도계수란 게 뭐냐? 영어로 brittleness index다. 그래서 압축 강도는 취압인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. 여기 있는 요 말은 쓸데없는 말입니다. 취도계수의 정의, 요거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이거를 풀어 쓴 게 이겁니다. 그래서 취압인이다 이렇게 외울 때. 예. 그 다음에 취도계수에 영향을 미친 요인이 뭐냐? 요거는요, 압축 강도가 크면은 취도계수가 커져요. 인장 강도, 그 다음에 취도계수의 특징이 뭐냐? 고강도에서 취도계수가 크다. 이겁니다. 저강도에서는 그러니까 작다. 거꾸로 쓴 거예요. 그 다음에 압축 강도와 취도계수가, 압축 강도가 크면은 취도계수가 커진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콘크리트의 취도계수는 약 10이다. 이겁니다. 즉 뭐냐? 압축 강도로 인장 강도로 나눈 거. 그래서 압축 강도가 인장 강도의 10배다. 인장 강도는 거꾸로 압축 강도의 10분의 1이다.